원목 제품 제작하고 인테리어를 하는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네.
제조 파트에서 만족스럽게 일을 하다가 인테리어 파트에 지원을 갔더니 인테리어에 사용한 합판이 저렴하지만 유해한 물질이 나와서 실내 사용이 부적합한 등급의 합판으로 사용한 것을 보았습니다. 소비자한테 이로운 물건을 만들고 싶은데 해로운 물질이 나오는 재료를 실내에 쓰는 것이 마음에 걸렸고 사장님에게 말을 했습니다. 사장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제가 아토피가 있는데 본인 몸이나 잘 챙기도록 조치를 하시겠다면서 인테리어 파트에 지원을 보내지 않는다고 그렇게 이제 하셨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크지 않은 회사이다 보니까 간접적으로 협력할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 업계 사람들 이야기로는 대부분 그렇게들 한다고 하고 신문 기사에서 또한 국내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연되어 있는 상태라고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그 부적합한 등급의 합판을 또 저보고 쓰라고, 저보고 이제 쓰라고 안 하신다고 하겠지만 또 그런 걸 보면은 또 확 그만두겠다고 생각을 하다가도 전에 회사에 다닐 때에도 또 그 전에 전에 회사에 다닐 때에도 주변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시키는 대로 잘 하는데 전 양심에 걸려서 못한다고 했다가 사장님과 마찰이 생겨서 그만두거나 또 그런 일 때문에 골똘해지거나 이렇게 해서 갈등이 되게 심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 회사에서도 또 그만두더라도 다른 회사 가더라도 또 비슷한 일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또 고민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그만둔다고 또 회사가 달라지는 것도 없고 또 저희 가족의 또 빚이 많아서 또 회사도 다녀야 돼, 회사도 다녀야 되는데 또 가족한테도 미안하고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에 너무 골똘해지고 막 꿈에서도 그 생각만 막 하고 막 마음이 어지럽고 그래서 스님의 조언이 듣고 싶습니다.
네.
몸에 해로운 물질을 건축자재로 많이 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새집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판 같은 데나 벽지나 이런 바르는데 본드를 쓰거나 뭐 여러 가지 합판 그거 압축할 때 썼던 이런 것 때문에 새집 증후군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새 건물이든 새 집이든 1년 안에는 들어가서 못 삽니다. 잠시 들어가는 거는 되지만 그 냄새를 맡으면 목이 메이고 이렇게 거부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옷도 헌 옷을 좋아하고 집도 헌 집을 좋아하고 뭐든지 다 헌 걸 좋아해요. 새 거는 이런 어떤 냄새 같은 거 이런 것이 이렇게 적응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근데 현재 그게 우리나라의 건축의 대부분 현실입니다. 제가 이제 미국에 갔을 때, 그 새 건물인데 한두 달밖에 안 됐는데 크게 그 거부 반응이 없어서, 야, 누구는 어떻게 이거 새 집인데 좀 냄새가 좀 덜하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미국에서는 그게 법적으로 굉장히 까다롭대요. 그런 거를 사용을 못하게 하는 게. 그러나 이제 이게 한국의 현실이에요. 꼭 이익을 위해서라기보다 관행이에요. 왜 이렇게 안 하고 방법이 없냐? 그러면 이 재료가 대부분 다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미국은 왜 그러냐? 그러면 글쎄요 이러는데 미국에서는 그게 좀 더 검사가 까다롭다. 그러니까 개인이 창고라든지 그게 아니라 개인이 거주하는 방이라든지 아파트라든지 이런 데 쓸 때는 이제 그 규정이 굉장히 엄격하다. 이제 이런 문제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 그리고 이걸 우리 사회에서는 새집 증후군이라 그래가 항상 많이 문제 제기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문제가 있으면 이게 본인이 뭐 회사 그만둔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잖아, 그죠?
예.
그러니까 큰 회사까지도 이러고 아주 어떤 부자가 고급 집을 짓는다고 막 재료값을 2배, 3배 주고 누가 특별히 주문하지 않는 이상은 일반 관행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건 방법이 없고, 자기가 이런 문제의식을 느끼면 요즘은 이제 소셜미디어라 그래가 인터넷이고 이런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꼭 회사 신분을 안 밝히더라도 자기가 우리의 이런 건축이 몸에 유해한 이런 자재들을 사용하는 게 관행이 돼 있다. 이런 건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이제 국회의원한테도 보내고 청와대에도 민원을 넣고 이런 노력을 해야 개선이 되더라도 되든지 안 되든지 하지, 자기가 회사를 그만두는 거하고 이 문제 해결하는 거하고는 전혀 해결책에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자기가 양심 불량이 아니라 이거는 해결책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자기가 해결책이 아닌데 계속 이렇게 문제 제기하는 거는 정의감이라기보다는 자기의 심리 상태가 약간의 결벽증 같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
네.
그래서 자기가 정신과 치료를 좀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것 때문에 잠이 안 오고 이렇다 그러면 자기가 정신질환자다가 아니라 정의감이 이 결벽증하고 결합해가지고 그게 개선이 안 된다고 자기가 자기를 괴롭히는 지금 상태에 이르렀다. 그러니까 조금의 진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 문제가 정말 개선돼야 된다 그러면 개선하는 방법은 이 건축법을 바꾸든지 이런 거를 청와대에 지속적인 민원을 넣든지 자기 경험을 자세하게 적어가 지역구 국회의원에게 올리든지 여러 사회 SNS에 올려가 사람들의 여론을 환기시키든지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족을 위해서 비굴하게 눈 감고 살아도 안 되고, 그럼 사회 정의감이 없는 거고, 자기 성질대로 해가지고 계속 직장을 옮기는 거는 개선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개선을 정말 하고 싶다면 되든 안 되든 노력을 해야 되고, 가족의 생계나 이런 거를 위해서는 자기가 직장을 다니는데 자기가 아토피가 있으면 사장님한테 건의는 할 수 있죠. 사장님, 이런 자재들은 이 건강에 안 좋으니까 좀 건축비를 조금 상대편에게 더 받더라고 조금 시정을 하면 좋지 않냐, 이렇게 그걸 화내가 얘기하지 말고, 사장도 다 돈 벌어먹고 살라고 하는 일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은 또 무조건 인테리어를 만약에 5천만 원 든다 하면 깎아가 4천만 원 해라, 3천만 원 해라 이러니까 사장이 그 5천만 원밖에, 5천만 원 들 수밖에 없다 그러면 딴 사람한테 넘어가니까 저렴하게 그 요구를 받아들여야 되고, 대신에 자재를 등급을 낮춰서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엄격하게 사장만 잘못하는 게 아니라 그 주문을 한 사람, 나 같은 사람이 주문했다면 나도 또 가능하면 값 싸게 주문하고 싶잖아. 그죠? 이것이 악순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모든 책임이 다 인테리어 업자한테만 있다, 이렇게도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도 그런 걸 할 때 제대로 재료를 쓰는 견적을 내서 지불을 해야 되는데, 재료는 좋은 거 쓰기를 원하면서 값은 깎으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함께 풀어야 될 일이지 자기 혼자 해결할 일은 아니다. 그러니까 직장에 다닐 것, 그 다음에 사장한테 그 성질을 내가 말하지 말고 좋은 의미로 한번 건의를 해볼 것. 그러면 그 건의가 못 받아들여지더라도 그러면 내가 아토피가 있으니까 제가 쓸 때 내가 가서 작업하는 내 자료만이라도 재료만이라도 어때요? 저는 이거 쓰면 안 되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라기보다 내 자신을 위해서도 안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재료를 좀 바꿔주십시오. 라서 자기 하는 작업이라도 자기가 양심을 지키는 일을 뭐 소극적으로라도 한다든지 이런 자세로 임해보면 좋겠다. 근데 자기가 지금 심리 상태가 불안정하고 그게 계속 밤에 망상이 되고 잠이 안 오고 하는 거는 그 문제가 아니라 자기 심리 자체가 불안정한데 그런 문제가 생겨서 지금 일어나는 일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심리치료를 조금 받는데 이거는 보면 이게 약간의 요즘 현대인들은 한 20% 이상 심리 불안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병원에 잘 안 가죠. 뭐 팔이 부러지거나 뭐 설사를 하면 가는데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건 잘 안 가요, 사람들이. 그래서 가서 진료를 받고 약을 조금 먹으면 마음이 안정이 되고, 안정이 되면 이 문제를 푸는 방식을 자기가 찾게 돼요. 직장을 그만둔다, 싸운다 이런 식이 아닌 방식으로 이 문제를 조금이라도 개선하는 방법을 자기가 찾게 된다. 그렇게 한번 접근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질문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 혼자 생각도 많이 하면서 또 많이 이렇게 되돌아보고 뭐랄까 깊이 생각도 해보는 것도 좋았고 그걸 또 스님하고 대화하면서 이렇게 피드백을 받으니까 또 정확하게 꼭 이렇게 딱 집어주신 것 같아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스님 항상 건강하시고 그래서 더 이렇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자기 병원부터 가서 자기 건강부터 챙기세요.
예.
스님보다 자기는 자기가 더 우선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